삼 년 컴활 이 급 실기입니다. 피벗 테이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피벗 테이블은 배점이 십 점이 주어집니다. 어려운 건 하나도 없고 순서대로 지문에서 지시한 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산 작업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순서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출발합니다. 피벗 테이블 시작하겠습니다. 배점은 십 점이고 순서대로 따라만 하시면 되고 실수만 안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저번에도 늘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우리가 하는 작업들은 기능적인 부분입니다. 자, 해당하는 옵션, 해당하는 기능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자주 눈에 익혀서 순식간에 찾을 수 있는 그런 뚝따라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피벗 테이블 기능을 이용하여 다음 사항들을 처리해야 되는데, 우리가 부분합을 할 때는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정렬이다 그랬죠. 정렬. 자, 피벗 테이블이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먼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피벗 테이블이 출력돼야 될 위치입니다. 위치. 아시겠죠? 이거 먼저 생각하고 갈게요. 자, 피벗 테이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블럭을 지정하고 피벗 테이블이 어디에 있냐? 메뉴 삽입에 피벗 테이블이라는 메뉴가 있죠. 좌측 맨 위에 있습니다. 클릭. 그러면 팝업 창이 뜹니다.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피벗 테이블이 위치할, 표시돼야 될 위치입니다. 위치. 동일한 시트. 여기 보시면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넣는 위치가 나오는데 새 워크시트가 아니라 기존 시트에 기존 시트를 클릭하고 현재 위치를 선 클릭한 다음에 에이 십칠, 여기 보시죠. 왼쪽 맨 밑에 에이 십칠 선택했습니다. 여기 확인. 그러면 피벗 테이블이 표시될 것입니다. 필드 옵션들이 나와 있고 여기는 피벗 테이블 출력될 위치가 표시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작업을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피벗 테이블 필드를 현재 지문에서 요구하는 대로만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시작해 볼까요? 자, 표에서 이름은, 이름은 필터에 따라 이름 드래그해서 필터로 가져다 놓고, 다음 출장 지역, 출장 지역은 행에다 넣어라. 출장 지역 보이죠? 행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기간은, 기간 보여줘요. 기간은, 기간은 열에다 넣어라. 열.
기간, 어, 기간이 어디 있어? 여기 있죠? 기간. 기간은 열에다가 넣어라. 여기 열 보이죠? 여기 드래그해서 놓으면 됩니다. 그 다음 값, 여기 값 보이죠? 값, 이 값, 이 값, 값은 값의 총 비용, 총 비용의 최대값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자, 총 비용 보이시죠? 값에다 집어넣고 지금 여기는 합계로 되어 있어요. 합계. 여기를 최대값으로 바꾸려면 이 버튼 클릭, 필드 값 설정 클릭, 최대값 보이시나요? 최대값 이걸로 바꾼 다음에 확인. 그러면 최대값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끝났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끝났고, 자, 추가적인 기능 두 가지만 더 하면 끝나는데요. 어떻게 하나 볼까요? 피벗테이블 보고서에서 빈 셀. 자, 이쪽으로 갈까요? 피벗테이블 보고서가 여기가 있잖아요. 이거 이게 피벗테이블 보고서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 빈 셀 보이시죠? 이런 것들. 이 빈 셀을 빈 셀을 샵 기호로 바꿔라 입니다. 이거 잘 보세요. 기능. 자, 피벗 테이블에 아무 곳이나 위치해서 오른쪽 버튼 메뉴에서 피벗 테이블 옵션, 옵션, 옵션을 집중해서 옵션 클릭. 그러면 이런 팝업 창이 나옵니다. 팝업 창에서 보시죠. 서식에 빈 셀 표시 보이죠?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를 샵으로 넣으라는 겁니다. 샵. Alt, 아니, Shift 삼을 누르면 샵이 들어가죠. 확인 버튼 클릭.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빈 셀이 전부 다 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피벗 테이블 스타일은 피벗 스타일 보통 구로 바꿔라. 이 옵션 어디 있나 찾아볼까요? 피벗 테이블 아무 곳이나 클릭한 다음에 메뉴 메뉴로 가보면 피벗 테이블 도구에서 디자인 탭을 클릭해야 됩니다. 피벗 테이블 디자인 탭 보면 피벗 테이블 스타일이 보이죠? 아, 이 버튼을 클릭해서 펼쳐봅니다. 아, 보통에, 이 보통 보이죠? 보통에 스타일 구입니다. 스타일 구 여기 있죠. 피벗 스타일 보통 구. 이거 찾아가는 거 어렵습니다. 눈에 익혀 놓으셔야 됩니다. 클릭. 그러면 피벗 테이블의 색상들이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여기까지 가면 피벗 테이블 작업은 끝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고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십 점을 쉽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틀리지만 마시고 정확히 지문을 읽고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